남편은 제가 일하던 가게의 사장님이었습니다. 성실하고 착하고 믿음직한 사람이었죠. 떠난 지 3년이나 되는 아내를 못 잊는 남자, 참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되게 순정파를 보셨나 봐요.
돌아가신 사모님이 부럽기까지 했죠. 사장님 오늘도 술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택수도 기다릴 텐데.
고마워. 조심히 들어가.
진짜 본인 남친들은 다 바람 펴서 헤어지는데 이 남자분의 이런 모습이 되게 멋있게 보였겠다.
연예인 남자친구?
아, 연예인 아니라니까요. 적당히 드시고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당시 만나던 남자친구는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연락조차 하지 않는 사람이었죠. 아내만 생각하는 사장님에게 왜 심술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람났어요. 이미 예상하고 있던 터라 슬프진 않았는데 억울했습니다. 그놈한테 바친 제 순정과 시간이 너무 아까웠거든요. 이제 남자들을 못 믿겠어요. 사장님 같은 남자 없을 거예요. 진심이었습니다. 세상 남자 다 믿을 수 없었는데 아내에게 한결같은 사장님은 믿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술이 취해 기억이 안 나는 척했지만 사실 다 기억하고 있었어요.
어머,
아이고.
전 이렇게 되길 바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은근히 좋아했었나 봐요.
그러네.
만나던 남자들이랑 완전 다른 유형이에요.
그러네요.
엘리베.
근데 우리 택수는 누굴 닮아서 이렇게 잘생겼어?
아빠 닮으니까 아빠 닮았죠.
오, 우리 택수 똑똑하기도 해라.
그런데 누나, 우리 아빠 좋아해요?
어?
아까부터 우리 아빠를 자꾸 보잖아요.
오, 네가 니네 아빠보다 낫다. 우리 쌀보리 할까?
그건 애기들이나 하는 건데요.
아, 그래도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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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날 이후 당연히 사귈 거라 생각한 남편과의 관계는 별로 진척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택수를 공략했는데 이 작전이 먹혔습니다.
생각이 있으셨구나.
다 큰 그림이었어.
고백도 참 자기처럼 한다 싶었습니다.
미안, 미안.
이런 배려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저는 남편에게 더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럼. 그럼.
저도 사장님 좋아해요.
소연 씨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낳고 싶으면 낳아도 되고 만약 그러고 싶지 않으면 아, 미안해.
아이를 지우자고 할까봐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랑 결혼해줄 거죠? 그렇게 우린 결혼을 했습니다.
이때까지는 이 남자 아이인 줄 알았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편의 그러네. 남편의 아이로 알고 있는 거네.
그쵸? 이때까지만 해도 본인도 추워도 의심 안 했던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약간 텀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가 봐. 지금 남편의 아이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속이려고 한 게 아니야.
넌 근데 왜 땅콩 못 먹어? 엄마 아빠 오빠도 먹는데 나만 못 먹어.
땅콩 말고 다른 거 먹으면 되지. 응? 다른 거 맛있는 거 먹자. 알았지?
은하의 견과류 알러지는 아기 때부터 있었는데 그날 왜 그런 이상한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땅콩은 무슨 맛이냐면은 햄버거 먹어봐. 햄버거 맛있어, 맛없어?
얘가 언제나 언제나 불길한 전 남친이 땅콩 알러지가 있었나 보다.
전 남친이 못 먹는 걸 네.
뭐에 홀린 듯 남편과 은하의 유전자 검사를 했습니다.
아, 미리 했어?
먼저?
불안한 예감은 적중했습니다.
웬일이야.
은하는 남편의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헐. 이때 얘기했었어야 되나? 얘기 못했죠.
그렇죠. 말 못할 것 같다, 근데.
이거 어떡해요?
어떻게 하겠어요?
어떡해.
근데 본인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으면 분명히 남편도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텐데 이게 부부가 살다 보면 내가 이만큼 생각하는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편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본인들만 모르는 거더라고요.
이때 얘기를 했었어야 돼.
했었으면 오히려.
사내 연애 같은 것도 남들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근데 차마 입이 안 떨어졌을 것 같아요.
아까 가게에서도 마시더니 요즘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에요?
이미 남편은 느끼고 있을 텐데.
그만 좀 마셔요.
아, 잔소리 좀 그만해.
평소처럼 행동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은하 말이야. O형 맞지?
맞지 그럼. 당신이랑 나랑 둘 다 O형인데 당연히 은하도 O형이지. 그것만 마시고 들어와요.
다시 한번 확인하나 보다.
남편에게 들킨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얘기했어야 돼.
남편이 나와 은하를 버릴까봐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렇지. 용기가 안 나니까.
아, 그러네, 또.
아, 너무 좋은 사람인데.
다행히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넘어갔고 그렇게 10년을 살아온 어느 날.
설명을 해봐.
미안해요.
역시 알고 있었구나. 나 속이고 결혼한 거였어.
아니에요. 결혼할 땐 몰랐어요. 정말이에요. 진짜 당신 속이고 결혼한 거 아니에요.
그게 뭐가 중요하겠냐.
그게 뭐가 중요하냐?
은하가 내 딸이 아니라는 게 중요하지.
여기에 완전히 지금 꽂혀 계시네.
꽂혔네.
미안해요. 정말.
애들한테 말하지 마.
고마워요.
근데 나도 사람인지라 넌 정말 용서가 안 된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남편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너가
저는 너무 겁이 났습니다.
아, 그냥 믿음이 쫙 갈라진 순간이잖아요.
이제 어떻게?
어떻게 살아? 아.
술 좀 그만 마셔요. 그러다 탈날까 겁나. 술 좀 그만 마셔요. 남편은 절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어디서 확!
어이구.
한 번 시작된 남편의 폭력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지은 죄가 있었기에 전 그대로 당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멍도 들었네.
아빠 대체 왜 이래?
엄마가 잘못한 게 있다고 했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자를, 자기 아내를 이렇게 만드는 게 말이 돼?
딸한테 얘기하는 게
안 되겠다. 나 가정폭력으로 아빠 신고할 거야.
아빠를 왜 신고해?
아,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괜찮아. 진짜로.
아, 봐봐.
또 한잔 하신 것 같은데.
아빠. 아빠 얘기 좀 해.
은하야, 넌 집에 가 있어.
아, 나 도저히 못 참겠어. 아빠, 엄마한테 이러면 안 되지. 이거 가정폭력이라고. 신고하면 경찰에 아빠 좀 붙잡고.
당신 미쳤어?
쪼갈쪼갈 시끄러워 죽겠네.
안 되겠다.
뭐야? 안 가?
오늘 너 죽다. 나 어딜 건드려? 저도 잘한 건 없는데요. 그래도 아이까지 때리는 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저도 더 이상은 못 참겠습니다.
아, 이러면 뭐 알고 숨긴 거예요?
안 되겠다.
모르고 숨긴 거예요? 중간에 알게 된 거잖아요.
모르고 숨긴 거라도 이미 그 어떤 얘기도 귀에 안 들어오는.
네.
이게 엄격하게 혼인 취소 사유가 될지는 정말 이건 소송에서 판단받아야 될 문제이고 적어도 이혼 사유가 되는 유책은 확실하다. 그러니까 아내가 숨긴 것이. 네.
근데 아내가 큰 잘못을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와 아이를 때리는 건 정말 잘못된 또 행동인 거잖아요.
약간 그때 우리가 결정타.
맞아. 그때 지난주에 말씀하셨잖아요.
말씀하신 막타.
네. 이런 잘못을 했다고 해서 내가 또 이런 잘못을 해도 되는 건 아닌데 지금 너무 결정적인 막타인 것 같아요, 이게.
네.
네. 그리고 저런 사기 결혼을 떠나서 이제 폭력은 형법상 범죄 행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더 큰 유책에 해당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양쪽 입장을 다 보고 나니까 남편분한테도 확실히 귀책 사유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멍 들고 막 이런 거는 확실히 사진으로 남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멍 같은 경우는 이제 폭행을 당한 경우에는 사진을 남기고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끊어놓고 뭐 진단서를 끊어놓지 않더라도 병원에 갔던 이력만 남아있으면 나중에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네.
이게 약간 신혼 때 같았으면 어떻게든 뭐 해서 잘 마무리가 돼서 다시 극복하고, 근데 이미 결혼하고 뭐 10년, 20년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애틋한 마음은 없잖아요. 게다가 이런 사실을 알게 되니까 가뜩이나 뭐 그냥 뭐 그런데 배신감은 더 느끼고 이게 솔직하게 뭐랄까 너무너무 싫을 것 같아요, 배우자가.
네.
아.
배우자가 너무 남편 입장에서는.
네.
제가 보기에는 저 상태로 결혼 생활은 유지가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제가 지난 8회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배우자의 유책이 나의 유책을 정당화할 수 없다. 이거는 그냥 절대 불변의 진리예요.
그렇죠. 아무리 속상해도 폭행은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정말 참고 못 살겠고 때리는 것밖에 못 하겠다. 이래야만 화가 풀린다. 그렇다면 같이 살면 안 되는 거죠.
아.
내가 그 정도로 용서가 안 된다면. 그래서 부부 사이의 용서의 의미가 굉장히 전 크다고 설명드리거든요. 그래서 간혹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런 경우는 너무나 특이한 사례잖아요.
예.
근데 배우자가 바람 피운 걸 알게 된 경우에 성별을 불문하고 바람 피웠던 유책 배우자였던 사람을 엄청 폭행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실 뭐 아내가 바람 피워가지고 힘센 남편만 아내를 폭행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이 바람 피운 경우에 또 아내가 남편을 엄청 폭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배우자가 나 왜 때려? 지금 이렇게 때리는 거 폭행이야. 이러면 뭘 잘했다고 그래? 넌 잘못했으니까 맞아도 싸.
네가 뭘 잘했다고?
이렇게 되면서 때리는 것은 진정한 용서가 아니거든요.
네, 세상에 영원한 비밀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내분은 언제까지 이걸 비밀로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언젠가는 밝혀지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그거를 저는 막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 아내분이 얼마나 저 그 밝혀질까 봐 살얼음판 막 맨날 조마조마 이러고 살았을까.
네.
본인도 지옥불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 오히려 그냥 밝혀진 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저런 상태로 부부 사이에 그 비밀을 갖고 있다가 이혼하게 되는 경우 많죠.
네. 지난번에 사례도 많이 나왔는데 그 성적 자기 취향 같은 거 그런 비밀을 갖고 있다가 그 이혼하신 분들도 있고 학력이나 직업을 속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나는 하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라고 하지만 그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모든 게 깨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거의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은 거예요. 언제 얼음이 깨질지 모르는.
그러니까.
전 정말 재혼하고 싶은데요. 꿈이 재혼인데 <laughs> 나 정말 못하겠다, 진짜.
잘못 모셨네. 잘못 모셨어.
나 못하겠다.
예.
근데 여기 특수한 케이스들만 보셔서
네.
아, 그쵸?
그렇지 또 우리 박영조 선배님 모시면 또 재혼하고 싶은 마음이 또 커지실 수 있어요.
특수한 케이스인 거죠?
저희 오셔가지고 아니, 지금 너무 행복하게 사시고 계시기 때문에 예.
아니, 그분도 특수한 케이스고요. 그분도 특수한 케이스인 거고요. 아우, 정말.
그럼 재혼 상대를 고르는 팁이 좀 있나요?
일단 뭐 저희가 경험하진 않았지만 또 다른 분들의 사례를 또 겪은 게 있으니까
네.
네.
근데 뭐 당연히 결혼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가 굉장히 많기는 하지만 특히 재혼할 때 이제 고려해야 할 요소는 또 따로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재혼을 할 때 상대방도 이제 그 결혼을 한 이력이 있는지 확실히 확인을 하고 자녀가 있다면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기로 양육 관계가 정리되었는지 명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네.
아하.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지금 당장 재혼하고 싶으니까 나 다 정리됐고 양육비 하나도 안 줘도 돼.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서 양육비를 몰래 많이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재혼하면서 신뢰가 파사삭 깨지는 거잖아요.
끝나는 거죠.
그래서 재혼을 하실 때 전혼 관계에 아이가 있다면 그런 양육 관계에 대해서도 확실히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또 재혼을 했는데 상대방에게 자녀가 또 있는데 자녀가 있다고 해가지고 결혼했는데 안 볼 수 없잖아요. 그러면 면접 교섭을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왜냐하면 이제 상대방이 전혼 자녀가 있는 경우에 면접 교섭을 1박 2일로 가거나 이랬다가 거기에서 신뢰가 깨져가지고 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 1박 2일 면접 교섭을 전처 집에서 하는 거야? 이런 것 때문에 왜 거기서 잠을 자고 와야 돼? 이런 것 때문에도 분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자녀가 있다면 자녀 관련한 문제, 그리고 전혼 배우자 뭔가 자산 문제가 얽혀 있을 경우에는 그게 다 정리가 됐는지, 이런 전혼에 그 얽혀 있던 것들을 완전히 털고 올 수 있도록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뭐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신뢰잖아요.
맞아요.
맞아.
만약에 정말 비밀이 있다. 그러면 배우자한테 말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말하지 않아야 될까요?
말해야 될 것 같아. 이번 사례 보니까.
어떤 비밀 있으세요?
저요?
비밀을요?
<laughs>
얘기할 뻔했죠, 지금.
아, 비밀 얘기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아, 비밀을 고백을 하는 게
그래.
맞는 건지 아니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지키는 게 맞는 건지 비밀을.
근데 이 사례 같은 경우 무조건 말했어야 되는 사례인 것 같아요.
네.
왜요?
이 아이가 성인이 되면서 평생 숨길 수 없는 비밀의 어떤 성격인 것 같아서 이거는 그 엄마가 아내분이 처음 알았을 때 당연히 말하기 어렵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딪혔어야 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아내가 물론 입이 안 떨어졌으니까 어떻게 그게 입이 떨어졌겠어요?
네.
맞아요.
어렵죠.
어떻게
그건 어렵죠.
없잖아.
얘기해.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걸 이야기해서 이 아이가 이 남편의 아이가 아니라는 게 밝혀지게 되면 이 남편이 어떻게 나올 것이라는 걸 아내는 충분히 예상했을 것 같아요.
아, 그동안의 성향을 봐왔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아이한테 폭력을 행사할 정도로 이미 남편이 확 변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알기
네.
아,
때문에 더 말을 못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을 했어야죠. 사실은 그때 처음에 친자 확인했을 때 말을 했더라면 조금 더 10년 전이죠, 그게.
그렇죠.
그 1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조금 더 두 부부 사이의 애정도 좀 식었을 거고 남편의 의심은 점점 커졌을 거고 그러니까 다이너마이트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쌓여있다 이렇게 팍 터진 것 같거든요.
그렇지. 맞아.
저는 하얀 거짓말 같은 경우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하얀 거짓말이 되려면 상대방을 위해서 한 건지 내 마음이 편해서 날 위해서 한 건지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 거짓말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아, 그러네. 나를 위한 거잖아.
네.
위해서 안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저도 이거는 하얀 거짓말은 아닌 것
하얀 거짓말
네,
같아요.
아니다.
아니야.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나를 위한 거짓말이다.
네. 그래서 그때 말을 했어야 좀 해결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맞아. 남편분께서 이 기른정에 대한 지금 꽂혀 있는 게 그냥 뭐가 중요해? 내 자식이 아닌 거잖아. 여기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좀 뭔가 조정의 여지가 생길 것 같은데 그게 아닌 이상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이미 너무 틀어진 상황인 것 같아요.
유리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폭력의 정도가 저기 영상에 나온 것처럼 좀 심한 경우는 사실은 봉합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이게 지금 좀 약하게 표현한 거죠, 저희가 사실.
그렇겠죠?
네.
이게 약하게 정도의 표현이라면은 사실은 이미 가족의 이 울타리는 깨진 게 아닐까.
네. 그치.
그러면은 더 이상 상처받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
그게 이게 사실은 저희 이제 자식을 키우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부모 입장에서 아이가 어릴 때 우리에게 주었던 그 행복감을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신다면 그 딸을 키우면서 아버지가 느꼈던 행복 같은 걸 생각하셔서 용서가 되신다면, 딸을 생각하신다면 봉합이 가능하겠지만 이미 폭력으로 넘어가고 저 정도의 딸까지 폭력이 갔다면 저는 그냥 요단강 건너간 것 같아요.
네.
결혼
맞아요.
맞아요.
생활이 이미 그래서 저희 생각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두 분 조언을 좀 부탁드리면 어떤 말씀
맞아요.
네, 폭력도 형법상 성향범죄라고 하거든요.
해주실래요?
폭력 성향이 한번 발현이 되면 그 성향이 이제 계속 지속이 돼요.
아.
근데 보통 사람은 이제 거기까지 이르지 못하죠. 근데 남편분은 이미 폭력 성향을 지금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어서 다시 두 분이 잘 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폭행의 정도도 정도지만 폭행의 대상이 자녀한테 확대된 순간 저는 이제 아, 이거는 봉합되기 굉장히 어렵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이혼하는 것도 무엇보다 현명한 일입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아니다 생각하셨다면 정말 빠르고 신속하게 헤어지셔가지고 아이하고 두 분 모두 새로운 행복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뭐 대부분의 사연이 그렇지만 사실 매번 볼 때마다 남편도 아내도 양쪽 다 너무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부부가 서로 이별하거나 이별할 결심을 하면서 모든 민낯을 다 밝히고 서로 물어뜯고 할퀴는 거잖아요. 상처가 안 날 수 없고 또 흉터가 얼마나 클까, 뭐 가늠이 안 되지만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저희가 사실 뭐 정답을 정해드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길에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더 즐겁게, 더 라이프.